테이크백, 하프 백스윙, 백스윙 탑. 안녕하십니까, 진리프로입니다. 오늘은 백스윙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총 세 가지로 나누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테이크백, 두 번째로 하프 백스윙, 마지막으로 백스윙 탑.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테이크백, 하프 백스윙, 백스윙 탑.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분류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테이크백인데요. 이 클럽이 무거우신 분들은 거꾸로 잡고 해도 됩니다. 자, 저는 그립을 잡고 할게요. 양손으로 그립을 잡으시고 오른손 그립을 떼어냅니다. 그리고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왼팔을 생긴 거 그대로 오른쪽으로 밀어주기만 하면 테이크백입니다. 너무나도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왼팔만 움직인다고 생각해야지 몸까지 이렇게 나무처럼 흔들리면 안 됩니다. 자, 왼팔만 그대로 생긴 모양 그대로 오른쪽으로 밀어줍니다. 여기서 왼쪽 손목이 살짝 올라와주면 좋겠죠. 손목은 제가 지금 올린 것처럼 위아래로만 살짝 올라오는 느낌입니다. 밀어주는 동작과 손목이 올라오는 동작을 합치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이 자세를 멈춰서 한번 보면 왼팔이 펴져 있고, 그리고 어, 클럽 샤프트가 평행이 되어 있고, 왼쪽 이 장갑 그립 찍찍이는 정면을 보고 있습니다. 바닥을 보거나 천장을 보거나 하면 손목이 잘못된 방향으로 돌아간 거니까 항상 왼쪽 그립 찍찍이를 정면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세요. 자, 그 다음으로는 하프 백스윙입니다. 테이크백까지 잘 올려놨으면 왼팔을 오른쪽으로 보냈으면 그 다음에 위로 올려줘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팔만 올라가면 뭔가 자세가 좀 엉성하죠. 그렇기 때문에 손목이 좀 많이 올라와 줘야 하는데, 아까 테이크백 때 잠깐 이 손목을 사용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하프 백스윙 때도 손목이 올라와 주면서 왼팔이 위로 이동됩니다. 여기서 손목을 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손목 코킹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코킹의 힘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왼손 그립을 기준으로 왼쪽 손가락 밑에 쪽에 있는 손가락이 이 클럽 그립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왼손 엄지가 이 그립을 받아줍니다. 밑에 있는 손가락이 그립을 들어주고 엄지손가락이 그립을 받아주고 들어주고 받아주고, 무조건 수직으로만. 자, 이 느낌을 살려서 테이크백, 하프 백스윙. 하프 백스윙 자세를 보면 왼쪽 어깨를 기준으로 왼팔이 예, 이 라인에 평, 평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 그립 찍찍이는 그대로 정면을 보게 됩니다. 이런 모양이겠죠. 보내고 꺾으면서 왼팔을 올려주고. 자, 여기가 하프 백스윙이고요. 너무 어렵지 않으시죠? 너무 제 설명이 빠르다 싶으면 다시 돌아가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는 백스윙 top인데요. 차근차근 가볼게요. 테이크백, 하프 백스윙, 백스윙 top. 방금 보신 것처럼 백스윙 top은 자, 팔을 이용해서 하프 백스윙 오십 퍼센트 지점까지 왔으면 나머지 오십 퍼센트 지점은 이 몸통이 도는 느낌으로 백스윙 top을 완성하는 겁니다. 팔의 느낌은 하프 백스윙까지가 끝이고 그 다음에는 몸을 돌려서 오른쪽으로 올라간다 라는 느낌. 몸을 돌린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우향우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우리가 공원 같은 데 보면 이런 운동기구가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준다는 느낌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근데 그 전에 팔을 이용해서 하프 백스윙을 만들어주고 몸을 돌려서 백스윙 top을 완성시킨다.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왼쪽 어깨가 들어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건 몸을 돌려준다는 느낌보다는 밀어준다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하프 백스윙 이후에는 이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골반을 옆이 아닌 뒤로 돌려주면서 손이 따라오게끔 유도를 하시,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제가 양손으로 한번 잡고 구분 동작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테이크백, 하프 백스윙, 백스윙 top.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왼팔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이번에는 양손으로 구분 동작, 테이크백, 하프 백스윙, 백스윙 top. 보고. 네, 오늘은 백스윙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하프 백스윙까지는 팔이랑 손목의 동작을 통해 라인을 잡아주고 그 이후에 몸을 돌리면서 백스윙 top을 완성시키는 방법이었습니다. 절대로 이제 하지 말아야 되는 자세가 아직 팔로 라인을 잡기 이전에 몸이 먼저 침투해가지고 뭐 어깨를 먼저 민다든지 혹은 몸을 확 돌린다든지 이렇게 팔의 라인을 불편하게 만드는 게 가장 잘못된 스윙입니다. 결국에 우리의 몸통 회전 자체는 제자리에서 이 정도밖에 돌지 않고 그 이후에 큰 원을 그리는 것은 내 팔의 동작이고 손의 동작입니다. 근데 몸은 이만큼밖에 안 움직이고 팔은 이만큼 움직이는데 몸이 먼저 들어가면서 팔을 따라오게 하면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만큼 휘두를 수도 없고 우리의 샷이 어, 흔들릴 수 있다. 어, 이런 말이라는 거죠. 네, 말이 좀 길어졌는데 어, 오늘도 어, 좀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레슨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